욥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리고 욥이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는 그 모습 속에서 중보자이신 예수님이 없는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를 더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욥기 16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욥은 지금 하나님과 자신 사이에 중재자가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중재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고 정말 나의 눈물을 하나님 앞에 대변해주고 중보해줄 수 있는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로움을 변호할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욥은 자신을 변호할 자를 찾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중보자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욥처럼 의롭진 않잖아요. 하나님 앞에 욥과 같이 하나님, 내가 의로운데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말하기 참 어렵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렇게 아무리 의로운 욥이라 할지라도 욥을 중보할 자가 없는데 우리는 욥보다 훨씬 못하고 죽어 마땅한 죄인이지만 우리에게는 중보자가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중보하고 변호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7장 24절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장이시라는 거예요. 영원한 제사장. 여러분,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이렇게 집례하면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화목하게 하는 그 직분이 제사장의 직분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일 뿐만 아니라 화목 제물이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중보하고 변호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을 위해 중보하고 변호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욥기 17장 1절과 4절입니다. 표준 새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운도 없어지고 살 날도 얼마 남지 않고 무덤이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조롱하는 무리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으니 그들이 얼마나 심하게 나를 조롱하는지를 내가 똑똑히 볼 수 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내 보증이 되어 주십시오. 내 보증이 되실 분은 주님밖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마비시키셔서 다시는 내게 우쭐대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지금 욥은 살아갈 힘도 없고 소망도 사라졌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고통을 주셨지만 또 하나님밖에 자신을 보증할 분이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욥은 왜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아야 되는지, 하나님이 나를 왜 징계하시는지 그 이유는 모르지만 하나님만이 자신의 억울함을 해결하실 분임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믿음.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갈 힘도 없고 소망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힘이 있어서, 소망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욥이 처음에 고난을 받았을 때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어 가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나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실 때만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고통이 오고 나의 삶의 모든 것이 다 잃어버리고 어떤 희망도 없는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에요. 욥기 17장 8절과 9절입니다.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욥은 정직한 자나 죄 없는 자, 그 정직한 자, 죄 없는 자가 자신이 고난을 당하는 것을 보고 놀라고 분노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끝까지 의의 길을 걸어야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것이 믿음의 모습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볼 때가 있잖아요. 예수님을 잘 믿어도 어려움을 겪고 예수님을 잘 안 믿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아주 악을 행하고 사기를 치는 그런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본단 말이에요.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때가 있다는 거죠. 악인이 고통받고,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고통받는 그 불의한 모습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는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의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래도 삶이 나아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아요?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욥은 지금 까닭 없는 고난을 겪고 있잖아요. 까닭 없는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은 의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그걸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 이제 난 몰라. 내가 그렇게 뭐 믿음으로 살아봤자 뭐 하겠어. 나한테 뭐 이렇게 힘든데 난 이제는 몰라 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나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의의 길을 가겠다라고 지금 욥이 다짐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까? 정말 이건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11절과 13절을 표준 새번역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살 날은 이미 다 지나갔다. 계획도 희망도 다 사라졌다. 내 친구들의 말이 밤이 대낮이 된다 하지만, 밝아온다 하지만 내가 이 어둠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다. 내 유일한 희망은 죽은 자들의 세계로 가는 것이다. 거기 어둠 속에 잠자리를 펴고 눕는 것뿐이다. 상당히 절망적이죠. 욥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끝까지 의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하나님의 구원을 구할 것이다. 하지만 결국 나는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고 그냥 나의 유일한 희망은 죽는 것이다. 밤이 대낮이 된다, 밝아온다. 아유, 좀만 참으세요. 이제 곧 좋아질 겁니다. 좋아질 겁니다. 전혀 그럴 것 같지 않다. 나의 유일한 희망은 이제 죽는 것뿐이다.
여러분, 욥은요 철저하게 무너졌어요. 낙심하고 있습니다. 어떤 희망조차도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라고 봐요. 여러분, 욥, 그렇게 의롭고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욥도 이렇게 무너지는데 우리야 오죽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어떤 성도님들은요, 집사님, 권사님 힘내십시오 라는 말조차도 하기 어려운 분들이 계세요. 예. 힘내십시오 말도 못하겠어요. 예. 힘낼 수 없는 상황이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 도와주실 겁니다. 나아질 겁니다. 그러니 힘내십시오. 그 말조차 나에게 힘이 되지 않을 때가 있죠. 욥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볼 뿐이죠. 저는 이러한 깊은 좌절과 절망과 낙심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욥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이 믿음이구나. 낙심하고 있고 절망하고 있고 모든 소망을 잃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구나. 이러한 과정이 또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모든 고난과 역경과 환난을 견뎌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를 대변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는 그 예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때로 우리가 어떠한 희망도 소망도 살아갈 힘조차 다 잃어버렸을 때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가지 믿음의 길을 걷게 해 주시옵소서. 욥이 살아갈 희망조차 없을 그 순간에도 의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어떤 고난 속에서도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좌절하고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죄인이지만 우리를 지금도 중보하시고 간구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환난과 고난 겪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그 환난 가운데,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주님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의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연약합니다. 끝까지 주님 따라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저희들을 위한 중보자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지금 이 순간도 기도하고 변호하시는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에 말할 수 없는 고난과 환난이 닥쳐올지라도 의의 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도 연약합니다. 끝까지 주님 바라보며 믿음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